칠월 오일 아유초 주일학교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의 이방신들과 로마 황제의 화려한 신전이 가득했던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방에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가신 내용이에요. 예, 그곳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세요. 얘들아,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 베드로가 뭐라 했을까요? 네, 십육 절에 보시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어요. 이 당시에 친구들 지중해 바다 알아요? 유럽에? 유럽 밑에 보면 지중해 바다가 있는데 그 모든 땅과 바다를 다스리던 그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누구였냐면 네, 로마 황제였어요. 로마 황제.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주인을 말할 때에 베드로는 로마 황제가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대답했던 거예요.
여기서 그리스도라는 말은 우리 예수님만이 주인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당시에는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하에 있어서 로마 황제만이 그들의 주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베드로는 목숨을 걸고 예수님만이 나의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또 여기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할 때 살아계신이라는 말은 그곳에 다른 신전들이 많이 있었어요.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는 로마 황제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많이 많이 섬기고 있던 많은 우상신들이 있었는데 그 수많은 신들 중에 주님은 이런 죽은 신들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던 거예요. 여러분에게 오늘 질문하고 싶어요. 오늘 만약에 여러분 앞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누구누구야, 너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대답, 질문했을 때에 여러분 무엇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어, 베드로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아유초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유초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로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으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뭐라고 했을까요? 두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요. 첫째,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네, 코로나로 인해서 죽는 사람도 예수님을 구주라고 시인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하면요, 그러한 신앙 고백이 있는 사람은 죽어도 그 사람 위에는 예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음부의 권세라고 하는 이런 죽음의 과정, 그리고 죽어서 지옥 가는 것, 그리고 악한 것, 이런 모두가 이 튼튼한 반석 위에 지어진 예수님의 교회를 넘볼 수 없다라는 말이에요. 그러한 세력들이 주님의 교회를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로 못 이긴다는 말이에요. 두 번째, 내가 천국 열쇠를 너에게 주겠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의 열쇠는 누구한테 맡길까요? 여러분 집에 열쇠가 있는데 누가 누가 가지고 있을까요? 뭐 아빠나 엄마, 그리고 동생이나 형 누나들이 가지고 있겠지요. 또는 그 집을 관리할 수 있는 사람에게 그 열쇠를 맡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조금 있다 하늘 올라가시면 이제 그 천국 열쇠를 너에게 맡겨서 그때부터는 베드로야, 내가 그 천국에, 천국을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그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에게는 전부 그런 천국의 열쇠가 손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 믿는 통로의 역할을 삼으시겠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따라해 보시면 좋겠어요. 예수님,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오늘 베드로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교회를 세우시고 또 죽음 또는 사망이 우리를 뛰어넘어가는 거예요. 마치 우리 친구들 모세의 출애굽 때에 마지막 열 번째 재앙 뭐죠? 맞아요. 검은 천사들이 장자의 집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장자의 집을 모두 뛰어넘었듯이 이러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있다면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도 영원한 사망도 그 어떠한 죽음도 음부의 권세도 우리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이 우리를 비껴간다라는 말이에요. 그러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교회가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그러한 천국 열쇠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며칠 전에 북한의 남북공동연락사무소라는 건물이 폭파되는 거 봤어요? 참 안타까웠어요. 그거 왜 폭파됐을까요? 맞아요. 튼튼한 남한과 북한의 튼튼한 이러한 협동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 밑바탕에 협동심이 없었기 때문에 건물이 폭삭 주저앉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처럼 건물 밑에 튼튼한 반석 같은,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없으면요, 언제든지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오늘 뭐라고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러한 신앙 고백을 통해서 그 어떠한 악한 무리의 공격에도 절대로 무너지거나 쓰러지지 않는 그런 주님의 교회가 세워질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새롭게 된 교회와 그 천국 열쇠를 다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른 게 복이 아니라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의 복은요, 바로 이러한 우리의 신앙 고백을 비롯하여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자신의 목숨을 걸고 로마 황제가 그리스도가 아니라 바로 우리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다른 여기 많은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의 많은 죽은 신들이 아니라 바로 살아계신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아유초 여러분들에게도 이러한 신앙 고백이 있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실 거예요. 땡땡아, 내가 정말로 복이 있다. 내가 말하는 그 복이 바로 이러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요, 바로 천국 열쇠를 가진 그러한 사람이다라는 거예요. 이 이후에 베드로는 물론 예수님을 부인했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과 성령을 받은 후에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베드로가. 바울과 함께 예루살렘 온 땅은 물론 로마까지 목숨을 걸고 하나님 나라 천국 복음을 전했어요. 이처럼 우리 유년부도 베드로의 이러한 신앙 고백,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죽음이 아니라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믿고 또 그렇게 예수님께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을 통해서 받는 복이 뭔지 여러분들이 자신의 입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고백을 날마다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주님께 신앙 고백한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베드로 때처럼 지금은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이런 신들에게 우상 숭배하지 않고 정말 예수님만 우리의 주님이시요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정말 믿음으로 날마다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시대 가운데도 그 신앙 고백을 통해 두려운 마음 떠나가게 하시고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석 위에 세운 견고한 주님의 교회가 이곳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각자 개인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또 특별히 그 열쇠로 정말 하나님의 올바른 청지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